안녕하세요. 오미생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유튜브로 인사드립니다. 어, 낚시를 하러 간 적이 있었어요. 꽤 오래전인데 어, 낚시를 갔더니 라이센스가 있어야 된다. 낚시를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꽤 오래전, 한 십몇 년 됐어요. 미국에 제가 어, 그때 파견 나와 있을 텐데. 그래서 어, 라이센스 내가 낚시하는 법은 아는데 그랬는데 어떻게 얼마나 걸리냐 라이센스를 따는데 그랬더니 어, 저기 가서 사면 된다. 그 당시 삼십 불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 라이센스를 돈 주고 사는 나라야? 이런 무식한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마 어, 뭐 미국에 많이 왔다 갔다 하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라이센스라는 의미가 한국과 미국은 많이 차이가 있어요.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미국에서 라이센스는 제가 지금 현재 어, General Contractor license, 그리고 Real Estate Agent license, 그리고 이제 뭐 피엠피라고 해서 Professional Management Project, 이제 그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certificate를 갖고 있어요. 그건 라이센스 아니에요. 그런데 도대체 이 라이센스의 의미를 뭐, 뭘까라는 의미를 각, 자꾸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제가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제 생각입니다. 완전 내피셜입니다. 미국에서의 라이센스는 정부가 직접 관리, 감독 또는 통제를 할 수, 해야 되는 보건, 건강, 안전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 라이센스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 이런 일은 사실 국가의 일인데 이거를 다 공무원을 채용해서 일일이 할 수 없으니까 국민들 중에서 그런 능력과 자질이 있는 사람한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배타적 지위, 배타적 권한을 준 것 같아요. 그걸 라이센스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국은 어떠냐? 한국은 사실 스펙 쌓기에 여념이 없다 보니까 사실 라이센스라고 부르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 자격증보다는 한국의 면허증에 더 가까운데, 면허증은 뭐냐? 뭐 일정 어떤 그 능력도 있지만 일정, 일정 어떤 돈벌이를 할 수 있는 권한을 보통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격증은 정말 개인의 어떤, 어, 어떤 능력 이런 걸 막 과시하는 어떤 스펙으로 이제 많이 그렇게 생각을 단순하게 하고 있죠. 그래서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네이버, 네이버에 위, 찾아서 네이버를 검색해서 이제 위키피디아를 봤더니 어떻게 써 있냐? 요렇게 써 있습니다. 보면 여기 자격과 면허를 어, 잠시만요. 여기 screen sharing을 좀 해야 되네요. 어, 자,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격과 면허를 엄밀하게 구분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 두 단어는 같아 보이지만 미세하게도 결정적인 부분에 차이점이 있다. 일반적으로 면허가 배타적 허가, 즉 이걸 취득한 사람만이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규제를 의미하는 반면에 자격증은 취득자가 그 자격 분야에 대해 일정 수준 이상의 지식과 능력을 가졌음을 보증해준다. 보증해주는 능력이 종류와 수준은 자격증마다 다르다. 자, 그러면 자격증은 어, 능력이고 면허증은 어떤 배타적 허가다라는 의미인데, 요 밑에 조금 좀 재밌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어, 다시 한번 요거 좀 추가해서 읽어볼게요. 하지만 변호사, 공인회계사 등은 국가 전문 자격으로 분류되면서도 면허로 취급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변호사나 공인회계사는 자격증이지 면허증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미국은 어떠냐? 미국은 변호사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좀 찾아봤어요, 제가. 이게 어디냐면 state 캘리포니아 주정부 사이트예요. 주정부. 미국은 변호사가 되려면 State Bar Test라는 걸 exam을 통과해야지만 돼요. 자, 이건 뭐냐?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The State Bar licenses attorneys and blah blah blah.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은 라이센스예요. 라이센스를 갖다가 어, 변호사는 라이센스다라고 부르고 한국은 변호사는 자격증이다라고 부르는 거죠. 왜 그러냐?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저는. 변호사도 그렇고 회계사도 그렇고 저같이 어, 뭐 real estate agent도 그렇고 국민의 재산이잖아요. 재산은 국가가 보호해줄 뭐 생명보다는 못하지만 의무가 있단 말이죠. 그것을 국민들이 법을 좀 더 모르는 국민들이 이해하고 접근하기 쉽고 이거를 사실 우리가 세무서나 이런 데 가면은 법원 가면 이렇게 대신 설명해 주는 사람 있잖아요. 그거랑 같은 거란 말이죠. 어? 국민들이 잘 모르니까 법에 대해서 모르고 부동산에 대해서 모르고 세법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거를 좀 더 알기 쉽게 설명해주고 이해해주고 필요해지면 대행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회계사, 변호사, 에이전트 또는 contractor 이렇게 부르는데 General Contractor. 한국은 그게 너무 섞여서 이, 그러니까 정부가 그렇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고 국민들의 인식이 바, 혼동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부분들은 좀 어, 분명히 어, 인식의 전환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미국에서 라이센스는 한국의 어, 자격증보다는 면허증에 가까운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면허증하고는 좀 다르다. 결국 자격증과 면허증에 혼합된 그런 어, 역할을 한다. 예를 들면 제가 라이, 면허증이다 그러면 General Contractor license 시, 취득하는데 총 일곱 시간 시험을 봐요. Part A 시험 세 시간 반, Part B 시험 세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보는데 어, 정말 화장실 화장실도 가기가 아까울 정도로 힘들게 일곱 시간 동안 눈이 빠지게 토익 시험보다 더 어렵게, 토플보다 더 어렵게 보는데 그거 면허증 그 정도 되면 자격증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면허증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자, 어쨌든 그렇고 그, 그 어떤 실내 예를 한번 또 제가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집을 살 때 말이에요. 집을 살 때 어, 이제 inspector라고 하는 사람을 고용을 해요. Inspector는 동부에 가면 inspector는 어, 이거는 라이센스가 있어야 돼요. 서부 여기는 라이센스 없어도 돼요. Certificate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강제 사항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설, 집을 사는 바이어가 집에 문제가 있 는지 없는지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inspector를 고용을 해서 어, 집을 좀 봐주세요 하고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가 있다라는 걸 가지고 셀러한테 가서 negotiation을 한단 말이에요. 집값을 깎는단 말이죠. 또는 집을 안 살 수도 있고. 근데 이걸 누가 추천해 주냐? 직접 바이어가 찾아야 되는데 에이전트한테 부탁을 해요. 어, 어디 잘 보는 inspector 있어요? 이거는 사실 에이전트한테 물어볼 사항이 아니에요. 에이전트는 만약에 inspector 고용했는데 inspector가 집을 보다가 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아니, 사지 마세요 그러겠어요? 왜냐하면 자기를 고, 자기를 추천해 준 사람이 에이전트인데 에이전트가 그러면 커미션 못 받잖아요. 집이 계약이 깨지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저는 정말 왜 그런 단순한 거를 집을 사시는 분들은 모를까 싶어요. 반드시 inspector는 객관적으로 본인이 직접 인터넷 뒤져갖고 고용하세요. 그게 맞아요. 십억짜리, 이십억짜리 집 사는데 그거를 담합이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에이전트한테 부탁하면. 실예가 있어요. 제가. 제가 아는 백인 inspector가 있어요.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정말 양심적인 분이에요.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자기 정말 지난주에 난처했다. Inspection 해달라고 해서 갔는데 그 역시 에이전트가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여기 보면 rafter, joist, beam 있죠? 이게 일종의 목조 구조는 트러스 구조란 말이에요. 이 rafter에서 오는 하중을 트러, joist를 통해서 이 빔의 일종 이것도 joist를 통해서 column이나 월로 스터드를 통해서 파운데이션까지 하중이 bearing stress가 내려가도록 돼 있단 말이에요. 수직 하중이나 수직 하중이 물론 그 수평 하중은 그 shearing wall이 잡아주지만 이런데 joist나 rafter나 빔에 데미지가 있거나 크랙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inspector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걸 발견했단 말이에요. 아, 정말 나중에 난처하게, 난처하더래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바이어나 셀러한테 말은 못하고 에이전트한테 가서 얘기했대요. 저 죄송한데 나 이거 inspection 못하겠다. 나 그냥 저 다른 inspector를 부르던 간에 아니면 바이어한테 얘기를 똑바로 잘 하시던 건 알아서 하셔라. 여기까지 난 돈 안 받고 가겠다. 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물어봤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 에이전트는 만약에 양심적이라면 바이어한테 얘기를 했을 것이고 커미션 돈에 눈이 멀었다면 다른 더 잘 자기 말을 잘 듣는 에이전트 inspector를 구해서 야, 저거 보지 마 하고 그거 finding 안 하고 그냥 inspection 끝냈겠죠. 자, 이 사실 어떤 기술적인 일을 하던 뭐 라이센스를 가지고 일을 하던 certificate를 가지고 일을 하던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양심이 있어야 돼요. 양심이. 국민의 안전, 생명 이런 거 관계 있잖아요. 이런 일은 정말 엔지니어로서, 기술자로서 또는 국가의 어떤 위탁을 받은, 위임을 받은 사람으로서 배타적 독점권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국민의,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제가 오늘 그 Prezi라는 새로운 어떤 그 툴을 이용해서 한번 찍어봤는데 오래간만에 인사도 드리고 혹시나 이 영상이 어, 괜찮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어, 요거 괜찮았다. 지금 밤인데 조명도 이렇게 이쁘게 좀 인공적으로 만들어 보고 했는데 어, 댓글 좀 혹시 보시면 좀 남겨주십시오. 자, 더운 여름도 많이 갔습니다. 이제 거의 다 갔고 말복도 한참 지났고 예, 아주 우리나라의 꿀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여기는 뭐 우리나라는 아니고 여기는 캘리포니아 얼바인입니다만은 하여튼 행복한 나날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들 만들어 가시고 행복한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오미생이었습니다.